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하죠. 그래서인지 우리는 자주 사람 때문에 상처를 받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말이나 행동 때문에 화가 나고 네 편, 내 편, 그 보이지 않는 갈등 속에서 힘들어합니다. 요즘 아이들 인싸니 아싸니 하더라고요. 아웃사이더가 되기 싫은 거죠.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나 안 좋아하나 신경 쓰이고 혹시나 소외된 것 같으면 마음 아파합니다. 때로는 주변 사람들과의 비교의식 때문에 힘들어하기도 하죠. 다른 사람들은 다 잘 나가는 것 같은데 나만 왜 이럴까 하는 자책의 순간들도 있어요. 그 순간들이 반복되면 마음의 상체기는 더 커지고 그러다가 난 안 돼, 내 인생은 힘들어 하며 순간 나쁜 마음을 품을 수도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이처럼 우리는 사람 때문에 겪는 고통이 의외로 많습니다. 사람들을 의식하기 때문이에요. 남들을 신경 쓰기 때문이죠. 사람들 눈을 의식하고 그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신경 써요. 또 사람을 의식하니까 비교하게 되고 비교하면 내가 더 초라해지죠. 반대로 남들과 비교해서 자신이 잘 나간다 싶으면 교만이라는 병을 얻을 수도 있어요. 아무튼 비교하는 건 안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린 사회적 동물이라 비교하게 되죠. 그래서 사람 의식하지 않고 비교하지 않는 것이 우리 마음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그런데 그게 쉽지 않죠. 주변에 사람들이 있고 그들을 보게 되고 그들의 말을 듣게 되니까요. 그런데요, 자기 영혼에 집중하다 보면 사람을 의식하는 데에서 점점 벗어나게 됩니다. 자기 영혼과 만나면 그 영혼을 성장시키는 것에 집중하면 사람들의 말이나 시선이 별로 크게 느껴지지 않아요. 가령 어떤 사람이 말이나 행동 때문에 상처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도 자기 영혼이나 신과의 관계성에 집중하다 보면 그 상황이 별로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내 영혼이 더 중요하니까요. 그 사람의 말이나 행동은 그 사람 문제니까요. 상대가 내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졌다 하더라도 내가 그것에 신경 쓰지 않는다면 그건 상대의 문제가 되는 겁니다. 나는 그 문제에 대해 자유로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내 자신을 완성시켜가는 과정 중에 있으니까요. 나의 내면을 만들고 내 영혼을 아름답고 빛나게 만드는 일이 중요하니까요. 네, 사람 의식하지 말고 내 영혼 그리고 높은 곳에 신을 의식하세요. 사람과의 관계보다는 내 영혼과의 관계, 신과의 관계를 더 우선시해보세요. 그러면 사람과의 관계의 무게가 가벼워집니다. 내 마음이 평화로워지고 그러면 사람과의 관계도 평화롭게 됩니다. 지금까지 영혼21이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도 평화로워집니다.